오늘은 마가복음 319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그분이 대답하여, 그러니까 이제 남자 여자를 버리는 것, 이혼 문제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그때 이제 대답입니다. 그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무엇을 명령하였느냐? 해답을 찾을 때 우리는 그 성경에서 찾아야 합니다. 성경 이외 랍비 말이라든가 성경 이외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이론들은 그 우리를 속이는 것들이 많고 성경에서 얻는데, 모세가 말하는 건 율법이죠. 율법. 그러니까 율법 속에서 모든 답을 얻는 겁니다. 율법은 기독교인에게 주신 게 아니라 율법은 원래 모든 인간에게 율법입니다. 모든 인간에게. 그러니까 이제 종교를 갖지 않든지 하나님이 원하는 그 뜻과 생각이 들어간 게 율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실을 주일 성수를 하지만 아멘 사람들은 그냥 주일을 쉬죠. 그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교회만 안식일이 있어요. 기독교회만. 근데 신기하게도요, 모든 인류가 우리가 쉬는 안식일날, 주일날 쉰다고요. 그러면 내가 불신자라면 내가 왜 쉬어 이날? 내가 이날 왜 쉬어? 일하지. 할 수 있는데 신기하게도 이런 그 문화가 그래 쉬게 돼 있어요. 뭐냐면요, 율법이란 것은 반드시 교회들에서만 유익이 주는 게 아니고 불신자에게도 유익을 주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함무라비 법전이라든가 모든 성문법들, 그리고 원래 모든 사회적인 국가적인 법들이 사실은 성경 율법에 기초합니다. 그리고 이 율법에서 기초되어 나왔기 때문에 갈등이 되게 많았어요. 점점 타락하니까 자꾸 다르게 나오죠. 그래서 이 불신자에 대해도 어떻게 할까요 하면 하고 성경을 보여준 겁니다. 왜? 율법은 일차적인 헌법이 헌법. 이 법은 이제 여러 가지 있죠. 헌법이 있고, 뭐 이제 이런 그 뭐 법규가 있고요, 시행령이 있고요, 행정명령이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데 율법은 헌법이에요. 헌법. 율법은 불신자들은 율법을 안 지켜도 그냥 살아가죠. 근데 신자는 율법을 안 지키면 헌법 어긋나기 때문에 쫓겨나는 거예요. 헌법은요, 믿는 자가 지켜야 할 법이에요. 반드시.
헌법이라는 것은 이것은 내가 대한민국 헌법이 국법이 있는데 나는 국민이야. 나는 여기서 보호받을 권리가 있어. 하면서 헌법을 어기면 그 사람은 나가는 거예요. 헌법은 국가의 법이기 때문이에요. 율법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법. 이 법이 하나님 안에 있으려면 이거 지켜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안 지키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 가장의 어떤 그런 어떤 생각이 있죠. 교회에서 목사의 어떤 생각이 있죠. 자, 이 사업체에도 사장의 생각이 있어요. 생각인데 그 생각이 명문화된 생각들이 있어요. 명문화. 적은 게 적은 게예요. 율법이에요. 적은 거. 사장이 많은 생각하지만 뭐예요? 너 직원들은 9 전에 와야 돼. 아니 이것을 적었다. 그러면 지켜 아니면 그러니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율법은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법이에요. 안 지키면 하나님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어기면 뭐예요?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율법을 어기면. 그래서 이 모세가 기록한 영향이 있느냐? 이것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도 모든 문제 해답을 성경에서 얻어야 되며 성경 가운데도 그 중에서 율법, 토라, 이 모세 오경, 일로에서 기초합니다. 우리는 이 신앙생활 할 때 항상 뭐든지 찾을 때 선지서도 있습니다. 시가서도 있어요. 여기서 하지만 뭐예요? 가장 기본은 토라를 갑니다. 토라. 이 토라는요, 모든 성경의 기초입니다. 이 신약은 구약 위에 있고요. 구약은 토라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 보는 창세기, 출애굽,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개의 책은요, 모든 신앙생활의 가장 베이직에 해당됩니다. 마치 건물의 주추들과도 같고요. 이것은요, 모든 빌딩에 이렇게 뭐예요? 밑에 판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요 위에 세워지기 때문에 말씀하셨는데, 그러자 그들이 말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들이 알아요. 아, 우리요, 율법대로 살아요. 우리 뭘로 보시나요, 우리를? 우리가 율법을 얼마나 잘 지키는데요. 드디어 이제 그들이 그 질문 나오자마자 떨어지자마자 다시 만만합니다, 드디어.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하면서 이제 뭐예요? 모세는 이혼서를 기록하고 버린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그래요. 우리 말이죠. 우리 이혼할 때 그냥 안 버려요. 안 버리고요. 반드시 이혼서를 작성해요. 이혼서류. 이혼서류가 중요합니다. 이혼서류 없는 이혼은 무효입니다. 이혼 서류가 없는 이혼은 무효예요.
이혼했는데 너랑 이혼했어. 이제 안 만나. 끝이야. 하고 이제 법적으로 안 하면 그 이혼은 무효됩니다. 반드시 이혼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예요? 갖고 있잖아요. 언제 한번 찍어달라고. 갖고 있다가 이제 찍어. 안 찍어. 찍어, 안 찍어. 근데 안 찍으면 이혼은 성사가 안 돼요. 이혼은요, 반드시 이혼서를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이게 법이에요. 안 찍으면 이혼 아니에요. 이혼 아니에요. 뭐예요? 이혼이 안 된 상태로 그냥 황개이기 때문에, 만약 이혼 안 된 상태에서 만약에 왜요? 이혼이 돼도 다른 사람 만나면 안 됩니다. 어제 말씀드린 거예요. 절대 안 돼요. 이혼돼도 누구를 만나면 안 돼요. 성교하면 안 돼요. 큰 죄 이혼돼도요. 하지만 이혼이 안 된 상태에서의 성교는요, 이거는 그 죄가 훨씬 가중됩니다. 우리가 이제 가중처벌이라는 게 있어요. 법적으로. 이혼을 해도 이혼된 건 아니에요. 원래 원칙적으로. 서류만 쓴 거예요. 하지만 이혼서를 작성하지 아니하고 하지 아니하고 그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성범죄는요, 이거는 이혼된 후에 관계를 통한 재혼도 그것도 간음이죠. 모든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한 하나님의 처벌받게 돼 있어요. 왜요? 이거는 일법이에요. 일법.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구랑 살 수 없으면 그 이유가 음행 이유밖에 이유 안 되는데, 그 이유가 음행을 저질렀어요. 저질렀는데, 그래, 음행은 이제 내가 이제 헤어질 수 있지 하고 이제 뭐예요? 내가 이제 만약에 다시 또 성교 일어난다. 그러면 이것은 큰 간음속합니다. 반드시 이혼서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혼서를 통과하지 아니하고 뭐 말씀 들어보니까 이혼 자체가 의미가 없다네. 그냥 뭐 우리가 음행하면 이거 이제 우리가 난 드디어 그쪽이 이제 파트너인 거고 나는 자유롭지. 근데 해가지고 만약에 성교하면 이거는 간음죄가 돼버려요. 하지만 이혼서를 통과하면 참 음행을 통한 이혼을 했어요. 그때 내가 재혼하면 간음죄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다시 보면 이혼서류는요, 상대방의 음행죄가 있을 때 이혼서를 가능하고 그 다음에 결혼하면 이것은 죄가 안 돼요. 재혼이.
그러니까 같은 상황이랄지라도 그 죄목이 음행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고요. 만약에 음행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혼 자체가 불가하며 이혼서를 서로 해도 의미는 없는 거예요. 왜요? 결혼이 성교이기 때문에 성교 없는 다른 모든 이유, 이혼 모든 사유, 어떤 사유라도 모든 사유를 한 상태에서 이혼하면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혼돼가지고 어떤 경우라도 재혼하면요, 이건 감이 돼가지고 지역 형벌되는 거예요. 지역 판정이에요. 지역 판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혼서를 찍어야 되는데 유일한 방법은 음행이에요. 다른 건 어떤 것도 이유가 안 됩니다. 어떤 것도. 이럴 수가 있죠. 내 친구가 봤대. 당신 모텔 거 봤대. 내 친구가 봤어! 그러면 어떡합니까? 사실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음행은요, 음행은 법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음행은 내가 봐야 돼요. 아니면 그건 음행죄로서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은 어려운 거예요. 왜? 내가 확인이 돼야 돼요. 누가 본 걸로 안 돼요. 그것도 가짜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이혼은요, 엄청 어려운 거예요. 내가 현장을 목격해야 됩니다. 또는 상대방이 자백하면 돼요. 자백. 자백. 내가 사실 딴 남자 만나고 있어. 그건 돼요. 내가 그 사람과 잠을 자고 있어. 예를 들어서 상대방 와가지고 내가 지금 마음에 끌리는 여자가 있는데 마음에 많이 끌리더라. 잤어, 안 잤어? 안 잤어. 그럼 그 이혼 안 돼. 그건 안 돼. 잤어, 안 잤어? 잤어, 안 잤어. 잤으면 이혼 성립이 돼요. 본인의 말을 통해서. 하지만 본인이 왔는데 요즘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는데 되게 되게 이뻐졌어. 그래서 어디까지? 잤어, 안 잤어? 자진 않았어. <laughs> 그럼 이혼 안 돼. 자고 나면 이혼 안 돼요. 이 음행은요, 유일한 이혼 사유예요. 여기 아니면은요, 어떤 경우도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내가 목격하든지 본인의 자백입니다. 또 예를 들어서 또 이런 사람이 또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신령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안 돼요. 계시. 신령한 사람처럼 무슨 뭐 배우자가 위에 떨어져 본다든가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가짜들이에요. 이거 안 돼요. 음행은 오직 두 가지예요. 내가 직접 보든지 아니면 상대방의 자백이 없어요. 요거 외에는 어떤 경우도 이혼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말씀드렸죠. 상대 이혼을 청구에 들어올 때. 그때는 이제 또 다른 경우들이 있어요. 어떻게 되시나 어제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혼서를 도장을 찍어요. 그다음에 뭐예요? 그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헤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돼요. 이거는 음행에 의한 이혼은 된대, 이거는요. 그럼 어떻게 자유로워요. 그것은 재혼이 가능하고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이거 이외에 요 두 경우 이외에 어떤 경우에 재혼도 다 가능입니다. 이혼서로 도장 안 찍어도 가능이고요. 그래서 반드시 이혼서를 도장 찍어야 되고요. 법적으로 해결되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재혼은 죄가 안 돼요. 그러니까 재혼이 죄가 안 되는 유일한 경우예요. 물론 사별도 있지만요. 유일한 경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혼 서류. 자, 이제 이스라엘은 이제 이혼 서류를 누가 만들어줍니까? 이건 제사장이 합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법들은요, 따로 이렇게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누가 합니까, 이걸? 오늘은 이제 사회가 그걸 담당하고 있습니다. 법적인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요, 이 사회와 기독교가 이게 맞물려 있어요. 과거 이스라엘은 종교와 군사와 정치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는 이게 좀 여러 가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하면 세상적인 이런 이혼 서류가 가짜로 느낄 수 있어요. 교회가 아니니까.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현재 국가를 이걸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국가에서도 많은 일을 담당합니다. 이제 그러면 배우자 이혼했다고 자백할 때 그래 잘 됐다 하고 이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뜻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음행의 이유는 이혼의 사유가 되고 내 죄책의 자유를 줘요. 결혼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본뜻을 해야 돼요. 그것도요. 음행했다 할지라도 내가 목격했다 할지라도 그거를 이유로 이혼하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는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혼을 원치 않으세요. 설사 음행했다 하더라도. 음행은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혼 방법이에요. 하지만 상대방이 음행했다 해도 그러면 이제 어떻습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용서하고 하지 말라고 해야 돼요. 앞으로는.
상대방이 내가 딴 남자 만나고 있고 내가 이제 너랑 헤어집시다 해가지고 이혼을 청구하면 모를까? 내 입장에서 열받아가지고 말 듣고 이혼합시다 하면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원래 뜻에 어긋나요. 그게 내일 또 나옵니다. 음행했다 할지라도 그냥 음행죄를 용서해주고 다시 하지 말기로 약속을 받는 것이 성경적이에요. 그러면 상대방이 야, 나는 또 음행할 거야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90%는 안 그래요. 90%는 뭐예요? 다시 안 그랬더래요. 당연하죠. 그래서 이 90% 정도의 사람들은 뭐예요? 구제하는 거예요. 왜? 음행죄에서 벗어나도록 내가 도와주는 거예요. 어차피 인간은 죄에서 벗어나 구원받거든요. 그러니까 음행죄를 지었을 때 다시는 하지 말기로 해가지고 각서받고 뭐예요? 용서할 때 그 사람도 기회가 있고 또 뭐예요? 내가 누구를 만나면 그 사람의 음행죄를 안 지을 수 있는 보장이 또 있냐 그겁니다. 솔직히 말씀하면. 현대사회에서. 보장이 안 돼요. 이제 음행죄를 범을 해가지고 헤어지자. 또 결혼 또 했어요. 그럼 음행죄를 또 안 짓는다? 몰라요. 보장 안 돼요. 음행죄를 지어서도 다시는 안 짓는 걸로 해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또 나 목격했다. 마찬가지예요. 목격해도 그런 경우에 열받아가지고 하면 안 되고요. 그런 경우에도 용서하고 다시 청산한 쪽으로 가야 됩니다. 옛날에 간통죄 형돼가지고 형사 소송 가능했죠. 근데 지금은 안 되죠. 하지만 그런 경우에 우리는 그것을 이혼으로 연결시키는 것을 안 하는 게 좋은 게 성경의 답이에요. 이혼은 하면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이혼은 자체는 지옥사유가 아니에요. 이혼 자체는. 하지만 이혼은요, 그 지옥으로 끌고 가는 아주 중요한 마귀 시험입니다. 시험. 그러니까 이혼 자체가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이혼은 어떤 경우도 하면 안 돼요. 웬만하면. 많은 분들이 음행으로는 죄가 된다고 해가지고 또 거꾸로 뭡니까? 음행죄 했을 때 이걸 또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웬만하면. 물론 이혼해도 죄는 안 돼요. 하지만 하나님을 원하는 원본은 아니에요. 그냥 다시 용서하고 계속 살아가야 됩니다. 한번 맺어진 이 관계를 이것은요, 사람이 원래 끊을 수 없어요.
끊을 수 없어요. 우리가 그것을 끊는 방법으로 많이 만든 것들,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끊는 뭐 이 이혼 소리 안 하고도 헤어지는 거라든가 이혼 소리하고 헤어지는 거다 전부 다 이쪽은 생각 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 결혼은 영원한 곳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한 번 영원한 곳으로. 그래서 결혼한 다음에서 다른 생각들이 없는 게 좋아요. 지금은 이혼율이 50을 넘었죠. 이혼율이 계속 올라가죠. 심지어 어떤 경우는 아예 독신주가 있죠. 나는 결혼 안 해. 아, 독신주의도 원뜻이 아닙니다. 원뜻이. 독신으로 평생 성교 살 수가 있어요, 인간은요. 하지만 그런 경우는 굉장히 희박해요. 난 독신주의야. 나는 평생 혼자 살 거야. 성교 안 할 수 있을까요? 성교합니다. 100% 지옥이에요. 결혼은요, 합법적 성교 관계가 결혼이에요. 합법적 성교 관계, 합법적 성교 관계. 합법 성교 아니하고, 물론 혼자 이제 뭐 방법들이 있겠지만, 잘 대부분이요, 대부분 성교하게 돼요. 그래서 독신주의는 대부분 지옥 가요. 독신주의는요. 왜요? 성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인간이라는 게. 그러니까 대부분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은요, 합법적 성교의 방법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음행했다 할지라도 용서해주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어가는 게 아니면 뭐예요? 만약에 이제 이혼했어요. 다시 내가 드디어 그러니까 또 재혼해야 되는데, 또 재혼하고도 뭐예요? 또 하지 않고도 범죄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혼하면 또 죄의 길이 또 열리는 거예요. 죄의 길이에요. 그래서 이 이혼 문제는요, 이혼 문제는 우리가 천국 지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성이 아주 그냥 개방된 사회에서 이동하는데요. 그냥 결혼하면 그냥 아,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끝났다. 안 끝났다. 하고 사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더 이상 결혼을 꿈꿔도 안 되고요. 당연한 거죠. 이제 음행에도 뜻이 아니니까 뭐 이제는요, 음행죄를 지어도 뭐예요? 안 하니까 그냥 결혼 자체를 그냥 한 번 결혼하면 그냥 끝으로 보는 게 성경적이고요. 이것이 바로 과거 조선시대나 과거 이 봉건적인 사회의 문화였습니다. 근데 이 문화가 다 깨진 거예요. 이제 이 이혼은요, 음행만 하고요. 했다 할지라도 용서해야 되는데, 자, 이제 상대방이 이제 드디어 일면서 안 벗어나요. 용서했어요? 또 그래. 또 그래. 이거 어떡합니까? 또 그래. 어떨까요? 또 용서해야 돼. 또 그럽니다. 또 용서해야 돼. 호세아서가 있죠. 호세아서. 호세아는 선지자인데 참 부인을 만났는데 부인이 바람둥이 세 번 용서합니다. 세 번 용서해요. 물론 하나님과 우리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죠. 자, 우리가 음행죄를 반복적으로 지으니까 아직 뭐예요? 그때도 끝없는 용서가 성경의 원리예요. 큰일 났네요. 세컨를 데리고 사는데 용서해야 되니. 근데 이것은 성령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물론 용서 안 하고 용서해도 돼요. 하지만 성경 원리는 끝없는 용서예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메시지입니다. 끝없는 용서. 하시겠습니까? 가능하시겠어요? 천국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